어, 오늘은 아이번으로 했죠. 음, 그래서 붉은색. 어, 아이번으로 해서 요즘에 이제 아, 할 챔프가 마음에 드는 챔프가 많이 없어서 아이번으로 하고 있어요. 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아이번 어떻게 하는지는 뭐 다 아실 것 같은데, 어, 모르시는 분들 더 많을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 아이번 위주로 보면 또 재미가 없죠. 그래서 음, 아이번 보실 분은 이제 아이번 <laughs> 아이콘을 오른쪽에서 이제 여기서 보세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템 산 것도 이제, 어, 상세보기 하단에 여기, 어, 유튜브 하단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보시면 이제 링크가 있으니까 뭐뭐 샀는지 볼 수 있죠. 초반에는 아무것도 없죠. 애쉬가 잘해서 이겼어요. 어, 근데 이제, 어, 저 아이번 정글로 하면 무조건 진다고 하잖아요. 뭐 저 눈덩이 <laughs> 보인다. 어, 무조건 진다고 하는데 이겼죠. 애쉬가 상당한 애쉬예요. 무적이 무적. 어, 티모랑, 어, 쟤랑 이름, 이름을 까먹었어요. 어, 쟤랑 이제 여자 야수죠? 싸다, 싸우다가 이제 티모가 약간 밀린 듯 했어요. 카이사? 카이사? 아닌데. <laughs> 아무튼. 그리고 붓도 굉장히 잘했어요. 물러섬이 없죠. 그, 붓 잘하시는 분한테 걸리면 원딜이 무서운 것보다 더 무섭다니까요. 저렇게 딱 걸어서 하고, 이제, 음, 저는 어떻게 먹냐면 여기서 처음에 강타를 먹고 파란색 먹는 게 가장 중요해요. 파란색 먹고 여기다가 걸고 여기다 걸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요. 그 다음에 또 가고 쭉 차례대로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이제 집으로 가요. 먹으러 가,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집에 가서 에너지 채우고 다시 와서 이렇게 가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있으면 저거 하고 한번 견제해주고 여기 이거 먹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파란색 먹고 이거 걸어놓고 이거 걸어놓고 이거 이렇게 쭈쭈쭉 걸어놓고 집에 가고 무조건. 그 다음에 와서 어, 이거 걸어놓은 거 이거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강타 치고, 여기 견제 아니면 여기 견제, 그 다음에 쭈르륵 먹고, 그 다음에 또 뭐 할 거 있으면 여기 이거 안 먹었으면 바위게 먹고 뭐 견제해주고 그렇게 해요. 그리고 이제 아이번이 가장 문제가 스피드가 너무 느려요. 그래서 스피드 위주로 찍어줬고 주문력 위주로 찍어줬어요. 그래서 어, 조금 요즘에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그나마 얘처럼 윌럼프, 그죠? 얘처럼 좀 좋아져야 되는데 너무 구려서 평타가 너무 구리죠. 하, 물러섬이 없어요. 그쵸? 어, <laughs> 이렇게 다 잡고. 그래서 아이번 뭐 할 게 없죠. 이렇게 잘하면. 요즘에 기분 전환으로 키보드도 사고 케이스도 사고 그러네요. 얼마 안 하니까 만원, 이만원이니까. 근데 그게 또 이제 기분 전환이 되죠. 맨날 이제 사람이 우울하잖아요. 그 안 바뀌는, 그쵸? 안 바뀌는 거가 우울한데, 어, 바꾸니까 좀 기분 전환 되고 좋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으로 갔어요. 음, 여기 이제 하단으로 먹을 게 있나 요거 있잖아요. 요거 안 먹어요. 정글들이 안 먹는 게 요거예요. 요거랑 요거 안 먹어요. 그래서 저는 챙겨 먹죠. 다 챙겨 먹는 게 중요해요. 여기 어, 누누 가죠? 누누와 윌럼프인데 누누라고 해요, 사람들이. <laughs> 어, 여기 어, 윌럼프 봤다 이거죠? 누누 봤다고. 아무래도 애쉬가 굉장히 잘해서 애쉬만 보여주네요. 케이스 바꾸면 그 음성이 굉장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래픽카드도 중고지만 새로 샀으니까 그 중고지만 중고 그 그래픽카드가 지금 있는 것보다는 좋으니까, 그쵸? 음, 음질이 더 좋겠죠? 블루투스 이게 빨리 나오면 좋은데 블루투스가 많이 없어요. 비싸요. 티모가 좀 잘 하지는 못했어요. 그렇게까지. 그래도 자, 작고 그랬나? 으, 오랜만에 하죠? 어, 그래픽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음, 최상위 그래픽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거죠. 어, 옛날에 최고로 안 좋은 그래픽으로 이제 설정해서 사무용 컴퓨터로 했는데 렉도 많고 그랬는데 이제 어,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하니까 그런 게 없죠. 여기 보시면 이게 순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요거 그 우측에 이제 미니맵에서 여기 나타나죠? 이런 거 찍어주고 나타났다고.
어, 그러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얘네는 누누는 별로 할 게 없어요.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공격하는 것보다는 방어 형태가 많아서 뭐 여기서 지금 가서 죽죠? 가서 제가 이제 견제해 줄 게 없죠? 음, 굳이 가면 다 빠질 거니까. 얘가 워-, 애쉬가 잘하니까 애쉬 믿었죠? 지금 왔죠? 이렇게 이렇게만 걸어도 충분해요. 그냥, 어, 우리 밀리면 가서 쫓아가서 막 때려주고 그게 아니에요. 자기 이제 할 거 다 하고, 어, 하면 돼요. 날려놨죠? 어우, 애쉬. <laughs> 잭스가 도발당했어요. 그죠? 어, 애쉬가 너무 잘하니까, 어, 자기는 이제 빼다가, 빼다가 이제 온 거 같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실수가 아군한테 이제 적군한테 좋은 기회가 더 되는 거죠. 되돌아올 수 없는, 그쵸? 그래서 여기 견제해주는 거 위주 같아요. 얘가 조금 발전하면 라인도 타면 좋은데 너무 옛날 챔프들은 다 라인을 못 타요. 정글 챔프면 정글만 타고. 와, 여기서 제가 저를 죽이려고 하는데 얘가 죽였어요. <laughs> 요즘 좀 좋아졌어. 지금 너무 하도 사람들이 구리다고 하고, 어, 그죠? 안, 아무도 안 하니까, 예, 이 챔프를 아무도 안 하니까, 그러죠. 심지어는 얘가 이제 쓰는 기술이 뭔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맵, 미니맵에 나와도 이걸 먹지를 못해, 애들이. 너무 이걸 안 하니까. 이게 그, <laughs> 잘 피했네. 그거죠. 어, 그 사용자들이 고르지 않는 챔프 중에 최하위 있는 챔프죠. 얘랑 정갈이랑, 그죠? 가장 이제 사람들이 안 고르는 챔프예요. 너무 생긴 것도 역, 엽기적으로 생겼고, 그죠? 어, 음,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이상하게 생긴, 쓰는 기술도 이상해. <laughs> 어, 야리꾸리한 누가 만들었는지 참. 때리는 것도 이상하게 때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래요. 어, 좀 나름대로 이제 그 만드시는 개발자분은 이제 이렇게 영화 같은 거 보고서는 또 이제 크, 이제 마, 마- 만들어 볼까 한번, 어? 이렇게 <laughs> 한번 만들었는데 이제 좀 망한 거죠. 정성이 가득하고 이제 계속 연구하고 그러면 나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계속하면, 그쵸?
애쉬는 간판이죠. 애쉬랑 야소같이 막, 어? 막 때려놓는데 잘 안 될 리가 없죠. 두 번, 세 번 고치고, 네 번, 다섯 번 고치고. 크, 팀이랑 치열하게 싸워요. 그래도 음성이 깨끗하게 되면 참 좋겠네요. 어, 이제 만약에 메인보드까지 바꿨는데 음성, 음질이 나쁘다면 그거는 이제 메인보드, 아, 메인보드에 케이스 바꿨는데 음질이 나쁘다 그러면 이제 그거죠. 메인보드 자체의 문제인 거죠. 어, 씨피유도 바꾸고 그러는데 메인보드도 이제 중고로 사면 되죠. <laughs> 기가바이트나 아수스가 좋다고 하죠. 어, 난리가 났어요. 이래서 애쉬가 더 많이 컸어요. 어, 자꾸 이제 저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있다가 바로 안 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가서 도움이 안 되거든요. 여기 그냥 멀뚱멀뚱하게 서 있으면 상대편한테 경험치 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탑에 있는 애가 왔죠? 그래서 이제 경고를 준 거죠. 근데 뺄 수가 없었던 입장이었네요. 한 방씩이죠. 타닥. 아이오니가 제, 제 때문에 좀 조금 걸렸어요. 약간 오늘은 뭐 그렇게 기막힌 이제 역전을 이루고 뭐 그런 건 없고 아이번으로 그냥 플레이한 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이렇게 했네요. 그래서 안정된 플레이 있잖아요. S를 받는 아이번이에요. 그래서 S 마이너스 S는 받아요. 어, 잘 나올 경우, 아군이 잘했을 경우에, 어, 그래서 이제, 음, 아, 좀 이 정도면, 그쵸? 보여줄만 하다 해서 이제 열심히 녹음하는 거죠. 그래서 탑라인이 잘하거나 붓라인이 잘하거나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전판은 탑이 이제 오징어 챔프 있죠. 일라오리라서 일라오리가 다 했어요. 그래서 다이, 어, 다이나믹한 거는 그게 더 다이나믹한데 아무래도 너무 한 챔프가 다 해먹으면 이제, 음, 좀 그러잖아요, 보기가. 그러니까 좀 이제 밸런스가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면 재미가 없어 버리잖아요. 그래서 어, 으아! <laughs> 피즈도 참 귀여운 챔프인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훗, 훗, 훗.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먹고 있죠? 여기 있어요, 제가. 야, 얘는 이거 먹으려고 정신없죠?
죽겠죠? 파, 뻥. <laughs> 이렇게 했어요. 어, 조금 만져줘서 그나마 약간 좋아졌어. 조금 더 만져줬으면 좋겠어요. 음. 평타를 조금 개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평타가 너무 이상해. <laughs> 평타 자체가 생긴 것도 이상하잖아요. 너무 이제 좀 디자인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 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런 이상한 디자인이 나오냐면, 이게 큰 디자인을 만들고선 축소하면 이렇게 돼요. 그 축소한 거를 이제 기반으로 이제 만들면 조금 덜한데, 이거를 이제 크게 펼쳐놓고 그래픽 모니터로 크게 이제 만들어 놓고 이걸 이제 축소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느낌이 좀 달라. 그래서 멀리 본 거와 가까이 본 거를 이제 계산을 해서 해야 돼요. 난리 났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할 줄 아는 분들은 애초부터 작게 만들어. 작게 만들어 놓고 이제 디자인을 뜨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하이 클래스 고수죠. 어, 한국 분들 이제 옛날에 이제 그림쟁이라고 해서 옛날에 그러잖아요. 어, 뒤떨어진 기술. 근데 이제 음, 옛날 사람 무시 못하죠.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디자인 해놓고는 이제, 어, 크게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화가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지금, 지금은 이제 디자이너가 아니라 옛날에 화가라고 하죠. 그래서 작게도 잘 만들고 크게도 잘 만들어야지 그게 이제, 어, 진짜 디자이너라고 하는 걸 옛날에 들었어요. 그래서 음, 큰 것만 잘 만들면, 그죠? 아니죠. 작은 것도 잘해야 된다. 그래, 어디서 들었어요. 주워서 난리 났죠. 애쉬가 완전히 이제 자존심이 있어서, 어, 벌써, 어, 막 난리 났어요. 어, 사 대 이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어, 삼 대 이를 막 잡고 있을. 그래서 믿으니까, 어, 천천히 보죠. 못 믿으면 제가 가서, 어, 같이 죽죠. <laughs> 죽더라도 살리려고 하겠죠. 근데 그냥, 어, 그런가 보다. 어, 그래야죠. 하나는 잡았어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가니까 못 잡죠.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제가 가서 같이 잡으면 되는데 거리가 있잖아요. 거리가 있는데 그걸 올 때는 벌써 미리 끝나 있는 거고, 그쵸? 어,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저거한테 경험치만 더 주는 거밖에 안 되고, 제가 할 수 있는, 그죠? 그 성장도 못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옛날에는 그 그런 겨, 숙련도 같은 게 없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그 채팅이 밝겠죠. 저 중복해서 밟으면 더 세지면 좋겠는데 중복하게 딱 밟으면 더 크게 데미지가 먹는 거죠. 그래서 그 옛날에는 이제 채팅이 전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음, 채팅으로 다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이제 발생했는데 지금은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으니까 더 스마트하게 잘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무슨 말 하다가 했는데 그 어, 주제, 주제를 <laughs> 까먹고 뒤에 것만 얘기하고 있네요. 잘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리가 났죠. 아, 아, 숙련도 얘기했죠. 숙련도. 그래서 옛날에는 숙련도 때문에 이제 막 어, 어디로 안 오고 막 그런 얘기를 막 하잖아요. 그리고 협박하고 정치질하고 막 어, 그랬는데 지금은 숙련도가 딱 있으니까 사람들이 불필요하게 싸우지도 않고, 그죠? 어, 막 채팅에서 막 욕설하고 <laughs> 막 그런 게 없다니까요. 옛날에는 막 숙련도도 없고, 어, 뭐 잘해도 못해도 글로만 써야 되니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제가 여기서 막 난리치고 있어. 음, 그래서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좋은 말도 기분 나쁘게 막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싸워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사람마다 이제 얘기하는 법칙이 다르잖아요. 언어에 대한 그런 유의도 다르고, 그런데 그걸 이제, 음, 사람들이 인식을 잘못해서 막 싸우고 막 그렇게 됐죠. 엉망진창으로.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참 잘했어요. <laughs> 어, 제가 아이디어 내서 참 자랑은 아니지만, 어, 뭐 별거 없죠. 어, 다 뭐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저도 하루에 아침에 이런 걸 뭐 아는 것도 아니고, 그쵸? 다 그 뭐지, 게임 같은 걸 많이 하고, 아이디어 연구 같은 것도 많이 하고 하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건의하고, 어, 뭐 개발자는 그걸 개선하고 그런 거겠죠? 그냥 하루아침에 저절로, 어이구, 울커니 그냥 떡이 생기진 않겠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잘했어요, 굉장히.
어허. 저기 생각보다 충전되는 시간이 있어서 충전이 딱 돼서 쫙 나가니까 세요. 그 지팡이 같은 게 산 거죠, 아이템으로. 지팡이 아이템이랑 그 이속 아이템을 사서 그렇게 운영한 거예요. 그래서 어, 속도가 빠른 데다가 이속까지 붙으니까 굉장히 이제 날렵하죠. <laughs> 얘가 아이번이 그런 챔프여야 되는 거죠. 지금 기능이 없잖아요. 다른 기능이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너무 심각해요. 최악의 챔프 중에 최악이면 아이번이야. <laughs> 사람들 심지어 하지도 않아. 어, 어, 그래서 이제 최악의 챔프죠. 옛날에 티모가 그랬다니까요. 티모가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사람들이 몇 번 하다가 질려서 안 해. 막 되게 나쁘게 만, 그 롤은 문제가 그거죠. 에이아이로 이제 컨트롤해서 이제 데미지를 줄이면 되잖아요. 완벽하게. 근데 사람이 하다 보니까 막 스킬을 빼버리고, 그쵸? 스킬 절대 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스킬 빼버리고 막, 어? 막, 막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안 해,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티모가 최악의 어, 챔프였어요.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티모가 뭐 메인이죠. 어, 티모 빼면 롤이 아니죠. 근데 옛날에 그랬어요. 티모도 예전에 제가 이제 건의해서 만들어진 챔프인데 그 티모가 그런 지뢰랑 독이 없었어요. 최근에 제가 이제 롤도 독 룬을 넣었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사람들이 안 믿어. 제가 이제 안 유명하다 보니까. 그런데 어, 제가 아이디어 내서 <laughs> 건의한 거예요. 어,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예요. 그래서 음, 예전에 저는 롤 초창기 처음 나왔을 때 어, 예전에도 얘기했는데 난리가 났죠. 그때는 안 될 줄 알았어요. 어, 난리가 났죠. 다시 한번 봐야겠는데요. 백으로 다시 한번 천천히 말하다 보니까 하이라이트를 놓쳐버렸어요. 얘가 딱 걸려서 숲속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쵸? 뻥 튕겨서 와, 얘가 궁 썼구나. 궁 써서 유혹했죠? 도발. 그래서 끌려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점프해서 어휴, 아이번 죽네. 아이번이 죽고 뻥! 튕기기. 저렇게 맞았을 때 티모한테 그 독이 세게 들어가게 하는 거죠. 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갑자기 중복해서 맞을 경우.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예전에 중복해서 맞았을 경우에 두 번째, 세 번째 맞았을 경우 데미지가 센 걸로 기억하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된 전이라서. 한 십 년 전? <laughs> 그 정도니 뭐 기억하겠어요. 팔 년 전이. 팔 년 전 넘은, 넘은 것 같아요.
처형되었습니다.
네, 잭스 너무 불쌍하죠. 잭스 라인을 잘못 쓰면 저렇게 돼요. 뭐, 아, 네, 잡았어요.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데 저는 이제 네이버도 이제 그 뭐지? 블로그나 그런 것도 이제 만지고 그래요. 아이디어 내서 그 주소, 그러니까 주제 쪽에 그 뭐지? 그런 이미지 넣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제가 아이디어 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음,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이, 이놈 뭐하는 놈인가, 그래서 어, 뭐 개발자인가? <laughs> 뭐 운영자인가? 뭐 그러는데 그건 아니고, 어, 아이디어 내는 사람이에요. 어, 아이디어 내서 다른 분한테 이제 그쵸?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선하는 쪽으로 그런 프로슈머라고 하는데, 어, 무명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기업에서 제 아이디어를 써도, 어, 제 이름이 이제 이슈화 되거나 그러지는 못하죠. 음, 그래요. 그래서 유튜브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툭툭툭. 뭐 그런 사람이라고 뭐 게임하지 말라는 거 있나요? <laughs> 유명하지 않으면 다 해봐야 되는 거죠. 어, 아이유도 뭐 그랬다고 하잖아요. 케이블에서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진짜 무명 기간이 너무 긴 것 같은데, 어, 빛을 언젠가는, 그쵸? 본다고 해야 되나? 보지 않아도 뭐 열심히, 그쵸? 제가 좋아하는 하, 하고 싶은 일 하는 거고, 그쵸? 난리가 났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그러니까 지금 아이번은 약간 뭔가 부족해, 그쵸? 어,
제압.
때리다 말고, 그쵸? 어, 사이온처럼, 사이온도 바보 됐잖아요. 그렇게 만든다니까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끝났어요. 펑. 잔소리만 하다, <laughs> 자랑만 하다 끝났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